월롱산 아래 전원주택 일요일날 이렇게 굳이 오신다 그래서 일요일날 안내를 했어요. 이 내부는 이번에는 영상 촬영 안 했는데요. 다른 내부 촬영한 영상이 따로 있으니까 그건 찾아서 보시고요. 여기는 정말 땅이 넓어요. 이게 순수 알대지만 해서 240평이 넘죠. 전체 뭐 도로 지분하고 이렇게 잡종지 공원 부지까지 하면은 이렇게 한 280평이 넘는 땅을 지금 팔아요. 이게 땅은 아주 넓은 대신에 계획관리에서 이렇게 충분히 넓게 지을 수 있는데, 그 당초에 이제 주인분께서 지분 약 25평 정도를 이렇게 작게 지어놓고 이렇게 사용하고 계세요. 대지를 아주 넓게 쓰고 계십니다. 이 주차장도 조그만 선만 보면 아주 훌륭한 뭐 2대, 3대까지 이렇게 얼마든지 주차장을 만들 수가 있는 곳이에요. 이게 이제 용산골, 그러니까 덕은리 용상골, 여기 월롱산 아래, 여기는 이제 그린타운이라고 해서 조성된 지 30년이 가까운 곳이라 이렇게 이미 검증이 끝난 곳이에요. 여기는 이제 이쪽 지역에 한 30개 정도 이렇게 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가장 넓은 땅 중에 땅일 거예요. 아마 이 땅이 바로 뒤에는 지금 산으로도 연결이 돼 있어서 개인 사유지 땅이긴 하지만 이렇게 넓게 이렇게 활용할 수가 있는 아주 이렇게 넓은 마당을 찾는 분한테는 아주 딱인 곳입니다. 가격은 지금 4억 3천에 광고하고 있는데요. 아래 링크에 지금 상세 내역 이렇게 올려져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월롱산 덕은리 전원주택 땅이 아주 넓은 거 지금 보고 싶으신 분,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주세요. 홍영기 중개사입니다. 감사합니다.